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코인 특파원 김유진입니다. 여러분, 에이더블유이를 지금 주목해봐야 합니다. 어, 지금 주봉 기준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것처럼도 보이지만, 어, 저항선에 지금 위치해 있어서 굉장히 또 양봉이 나오기 좋은 구간에 나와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거래대금 상으로도 상위에 위치해 있는데 미국의 피피아이 지표가 예상치를 밑돌고 도지코인의 이티에프는 다음 주로 연기되면서 지금 시장의 자금이 돌 곳이 없어졌는데요. 그래서 월가와 이 고래들이 이 알트코인에 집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지금은 대형 코인들부터 움직이고 있는데요. 일단 헤드라인 보면 비트코인이 역헤드앤숄더 패턴을 보이면서 지금 폭등 신호를 보이고 있고 이 배경에는 미국의 아이피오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제미니 공모가 대비 십사 점 삼 퍼센트 올랐다라는 소식도 있고요. 그리고 도지코인의 이티에프 출시가 다음 주 십팔 일에 예정이 되면서 밈코인 전반에도 굉장히 파격적인 소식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미국의 아이피오 성공에 이 활짝 웃고 있다는 소식 전해지고 있고 코인에 대한 긍정적인 소식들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어, 역시나 좀 손빠른 기관들, 이 기관들과 월가에서는 알트코인에 좀 집중하고 있거든요. 근데 알트코인 이 일반인들은 이 정보 어떤 코인으로 향해 있는지 그 정보를 잘 모르기 때문에 거래하기 힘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아직 가격에는 반영이 되지 않았지만, 어, 또 기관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거래대금 상위에 위치해 있다는 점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건 락업 일정이 아직 해제가 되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이 락업 일정이란 이 기관과 고래 세력이 의도적으로 가격을 펌핑시켜서 고점에서 물량을 빼는 그런 전략입니다. 이 고점에서 물량을 빼는 시기라 하면 이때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정보를 입수하신 분들은 이렇게 거래량이 몰렸을 때 어, 입수를 해가지고 기관의 시세 차익을 보셨을 겁니다. 이 락업이 해제되는 순간 최소 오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천 퍼센트까지도 상승이 나오거든요. 이러한 펌핑 구간이 나오기 전에 지금 시동을 거는 모습 정도로 볼 수 있겠고요. 조정이 조금 나오더라도 지금은 건강한 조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가격의 세력의 보유량에 비해서 터무니없이 낮다는 증거를 제가 가지고 있어요. 이 구월의 세력 보유량이 고작 지금 보름 만에 굉장히 빠르게 치솟고 있는데 이 매집 수준이 이전에는 본 적이 아예 없는 수준입니다. 그 매집량이 어떤 코인들을 향해 있는지 제가 그 리스트들을 가지고 있는데 그 리스트들 선별해서 제가 여러분께 영상 후반에 공개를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도 꼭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그래도 지금 이 에이더블유이를 가지고 있기 보, 보유하고 있기 또 혹은 추가로 매수하기 불안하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직장 다니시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저점에 내려왔을 때 정신을 차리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에이더블유이의 정확한 매수 매도 타이밍과 더불어 제가 또 언제 또 추가적으로 상승할 만한 코인이 있는지 이 리스트를 여러분께 선물로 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또 마지막으로 정확한 타이밍에 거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그 타이밍 잡는 방법 뒤에 나오니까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추가적으로 혹시 상승 타이밍 놓치신 분들을 위한 선물을 하나 더 소개해드릴게요. 이 트럼프가 미는 밈코인이 또 새롭게 발행된다는 정보를 제가 긴급 입수했습니다. 트럼프 일가의 코인 사업은 사실 이제부터가 시작인데요. 제가 해외에서 기자 생활을 오래 해서 새벽에도 해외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고 있는데요. 그런데 또 긴급 소식이 올라와서 영상을 급히 만들었습니다. 트럼프 가문의 주력 암호화폐 사업이 새로운 디지털 화폐 거래를 시작한 이후로 월요일에 최대 오십억 달러의 서-, 서류상 재산을 축적했다. 그리고 이는 수십 년 동안 쌓아온 부동산 포트폴리오를 넘어설 것으로 예상된다고 하는데요. 또한 미국의 경제 상황 전반이 결국 트럼프가 밀고 있는 대로 움직이고 있죠. 취임 이후 현재까지는 하나씩 고치느라 시행착오를 겪었다면 올해 하반기에는 자리를 잡으면서 본격적으로 자금의 움직임이 시작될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가장 확실한 건 트럼프가 밀고 있는 코인입니다. 그 밈코인에 대한 정보를 제가 입수했는데요. 헤드라인 보시면 트럼프의 아직 풀리지 않은 밈코인, 그리고 새로운 밈코인의 가치, 또 트럼프가 주요 밈코인 투자자들, 우리 입장에서는 고래가 되겠죠. 이들과 사적인 저녁 식사를 가졌습니다. 이 밈코인 얼마나 강력할까요? 어, 이전에 발표됐던 오피셜 트럼프 그 예시로 볼 수 있겠는데요. 상장하자마자 백사십오 배를 돌파하면서, 어, 시장 자체를 뒤흔들었었죠. 하지만 이때도 하루 만에 저점을 찍고 내려가면서 바닥을 다지게 됐는데요. 이렇게 큰 손들이 움직이면 정보가 없는 우리는 이미 움직인 다음에서야 들어가고 결국 이 구간처럼 설거지만 당하잖아요. 설거지 이후에 이 동그라미 표 된 구간에서 또 트럼프 세력이 다시 한번 움직인 거거든요. 차트도 중요하지만 사실 이 트럼프가 미는 코인이 특징이 자기들끼리 계획하고 움직인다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저기서 자기가 미리 예상을 했다고 분석하는 분들은 대부분 양봉 뜨고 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터지기 전에 여기에서 거래량이 다시 한번 터질 거라고 예상할 수 있는 건 저처럼 직접적으로 세력의 계좌를 추적하고 소식을 먼저 받아보는 사람들만 가능합니다. 오피셜 트럼프 상장 당일에 백사십오 퍼센트, 앞으로 상장될 밈코인들은 시장의 규모가 이보다 더 클 것이라는 걸 앞선 속보들을 통해서 귀뜸을 드렸고요. 또 다른 예시도 볼게요. 어, 지금 보시는 종목 제가 오피셜 트럼프 이후로 시청자분들께 또 강조드렸던 종목인데요. 종목명은 저랑 오랫동안 함께해 주셨던 분들이 많은 분들에게 공개하지 말아달라고 하셔서 좀 가려놨고요. 오피셜 트럼프는 단기간에 내려왔지만 이 종목은 제가 음봉이 나왔을 때도, 어, 한 달가량 놓지 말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칠월 초쯤에 수익 보고 거래량 떨어지자 못 참고 매도하신 분들 많았는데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고점까지 함께하면서 칠월 말에 서서히 분할 매도 들어갔습니다. 이때도 제가 해외 세력의 소식을 받고 거래량이 일주 사이에 다시 터질 것을 저희 시청자분들께만 알려드렸는데요. 이 상황에서도 일반적으로 차트만 보시는 분들은 여기서 음봉이 더 장기간 나와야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저한테 해외 소식 받으신 시청자분들은 믿고 기다려주신 덕분에 추가적인 거래량 나왔을 때도 바로 수익을 보셨습니다. 저항선을 두 번이나 뚫고 양대 음봉을 만들면서 한 주 사이에만 칠십 퍼센트 그리고 한 달 사이에 총 이백 퍼센트의 수익이 나왔죠. 팔월 이후에 아주 급격한 하락은 나오지 않았지만 세력의 관심도 확 떨어진 모습이고요. 지금은 지지선에서 기회를 보고 있는 모습인데, 어, 여기서 더 떨어지면 칠월 중순 무렵까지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우선은 또 다른 트럼프 세력의 밈코인을 보시는 게 안전한데요. 그러면 새로운 그 코인은 무엇이냐?
정보지만 여기까지 함께해 주신 분들께만 특별히 제 번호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공일공 삼구사팔 일공오구, 어, 여기다가 트럼프라고 문자 주세요. 제가 해외 세력으로 급등을 대기하고 있는 밈코인 정보들 그리고 오늘의 종목 타점 여러분들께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여기 영상에서 직접적으로 말씀드리면요. 시세 조작이다 뭐다 말이 많고 이 정보를 토대로 타 유튜버들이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경우가 많아서요. 제 개인 정보지만 이러한 문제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만 이렇게 번호 공개를 하기로 했습니다. 또 유튜브 정책상으로도 어렵기 때문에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도와드리도록 할 건데요. 제가 요즘 시청률이 너무 오르다 보니까 연락이 너무 단시간에 많이 와서 우선 백 분께 선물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시-, 급하신 분들은 최대한 빨리 남기시는 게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코인 투자 실패 없이 대응할 수 있도록 꼼꼼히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런 번호를 드리고 정보를 드리고 트럼프가 또 크게 쏘아 올릴 밈코인까지 드리니까 간혹 이런 걸 왜 무료로 주냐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어, 외신 전문 기자였던 제가 미국에서 오래 지내면서 얻은 건 이런 해외 세력들만 가진 정보들을 어디서 입수하는지였는데요. 저 또한 기자 생활을 하면서 오 년 전에는 미국의 높은 물가와 주거 비용으로 한 달에 삼십만 원을 저축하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은행 이자 정도로는 해외 생활이 바뀌는 게 없어서 답답한 시간을 오래 보냈는데요. 코인 투자를 시작했다고 바로 잘 됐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팔십 퍼센트씩 잃어가지고 수중에 몇백만 원밖에 없기도 하고 차트만 맹신하다가 싹 다 잃어버린 적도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트럼프 일가의 계좌를 추적하기 시작하면서 저희 생활고도 끝나게 됐습니다. 우리가 자금의 움직임을 알려면 고래들의 생각부터 읽어내야 하는데요. 제가 많은 걸 여기서 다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 지금 보시는 차트가 가격 대비 고래의 매집 비율이거든요. 어, 그런데 지금 보면 구월에 엄청 치솟았죠. 이게 바로 트럼프 일가의 밈코인 때문에 지금부터 준비하는 모습이거든요. 제가 이 계좌를 오랫동안 추적하면서 거래량 대비 가격이 이렇게 오래 멈춰 있는 건 정말 오랜만인데요. 조만간 터지기 전에 우리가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하는데 뭐든지 시장이 오른다고 내가 오른 종목이 또 오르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종목을 잘 가리는 게 또 중요합니다. 어떤 코인이 가격 대비 거품을 형성하고 있는지 그 옥석을 가리면서 우리가 고래 지갑 대비 잠재되어 있는 종목, 그중에서도 미국의 트럼프 세력과 깊게 연관된 정보들을 제가 추적하고 있거든요. 저만 알고 있다고 돈을 버는 건 아니고요. 그, 그래서 다른 분들은 저처럼 헤매지 마시고 이렇게 돈을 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런 소식들 시청자분들과 공유하기 시작하면서 시청자분들이 가끔 고맙다고 계좌 인증도 해주시는데요. 여러분들도 이러한 수익 만들어 볼 수 있으니까요. 마지막으로 제 번호 한 번 더 확인하시고 세력에 대한 소식과 정확한 타점 받고 그리고 지난 손실 만회하고 싶으신 분들도 이쪽으로 트럼프라고 문자 주세요. 그리고 제가 고급 정보 대신 챙겨드리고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얻는 그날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